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한 정형식 재판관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의 주심으로 선정되면서 이번 사건의 향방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주심 재판관은 사건의 쟁점을 정리하고 행정적인 역할을 주로 담당합니다. 특히 대통령 탄핵 같은 대형 사건에서는 별도의 태스크포스가 핵심 심리를 주도합니다. 이번 탄핵 사건도 10명 안팎의 헌법연구관이 참여하는 TF가 꾸려졌으며 증거 조사 등은 이미선 재판관이 함께 담당합니다. 변론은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직접 진행할 예정입니다. 헌재 공정성 논란은 과거 탄핵 사건에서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에도 주심 재판관을 둘러싼 공정성 시비가 있었지만 법조계는 주심이 사건의 결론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한편 윤 대통령이 직접 지명한 정 재판관의 처형인 박선영 과거사 위원장 임명과 관련된 논란은 공정성 우려를 키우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문 권한대행은 주심재판관이 재판의 속도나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결정이 공정성 논란을 잠재울지 새로운 논란의 불씨가 될지 주목됩니다.